삼 차 방정식의 근이 연속하는 세 홀수예요. 그럼 너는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 케이 플러스 일로 둘 것이면 이 케이 플러스 삼이 된다는 건 당연지사한 사실.
네.
세근의 합이 육 케이 플러스 삼이 될 거고, 세근의 두 개끼리 곱해야 걔가 마이너스 오 에이 마이너스 얼마?
네.
사인데 이게 이게 두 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곱해가지고 더할 거 아니에요.
사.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그게 얼마가 되는지 그냥 적어보겠습니다. 십이 케이의 제곱 플러스 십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네요.
네.
저는 이 마이너스 a를 여기다 대입할 거면 삼십 케이에다가 십일이네요.
네.
결론적으로 영은 십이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팔 케이면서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오, 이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상황. 이 케이 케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하니까 케이가 얼마? 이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오, 그럼 케이가 이니까 얘가 얼마야? 삼, 오, 칠이에요.
오, 칠.
그거의 세근의 곱이 얼마가 되는 겁니까? 십오 곱하기 칠은 백오거든요. 그렇죠?
네.
B가 마이너스 백오가 돼요. A는 얼마일까요? A는 K가 얼마였어요?
아까
이잖아요.
네.
이니까 얼마가 돼? 십오죠?
십오.
A가 마이너스 십오죠?
네.
마이너스 십오니까 얼마? 정답은 백이십이 된다는 사실. 근데 이런 친구가 있어요. 선생님, 혹시라도, 혹시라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진 않을까요? 그래 안 그래?
네. 음,
만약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그럼 얘가 마이너스 얼마가 돼? 이가 되고 얘가 영이고 얼마야?
이.
이잖아.
네.
홀수야 짝수야?
짝수죠.
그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